Previously on Lost. 드라마 로스트는 외과의사 잭이 호주에서 발견된 아버지의 시신을 가지고 비행기를 탔다가 갑작스러운 비행기 사고로 어느 무인도에 표류하게 되는 드라마인데, 이 무인도는 특이하게도 북극곰도 있고 16년 동안 혼자 먼저 생존하고 있던 프랑스 여자도 있고 사실 자신들 말고도 무인도에서 살고 있던 집단 그들도 있고 그리고 그들이 숭배하는 제이콥도 있고 이 섬이 사실 공간이동도 가능한데 시간여행.
그만해. 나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그만해.
저 새끼 또 저런다. 아무튼 저 또한 저번 시즌5 영상까지 마무리하고 문득 궁금해져서 제 첫 로스트 영상부터 시즌5 2부 영상까지 쭉 다시 시청해봤는데요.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제 영상으로 로스트 처음 접하신 분들 이거 이해하고 보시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까지 로스트의 무지성 타임라인 교차 전개로 지친 여러분께 오늘은 서비스 개념 혹은 시즌6 프리퀄 개념으로 무인도의 진짜 기원전 역사에 대한, 그러니까 시즌5까지 신비주의 때문에 제 영상에서 진짜 모습을 한 번도 드러내지 않는 그 녀석 제이콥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낱낱이 풀어볼 예정인데요. 그럼 한번 시대를 알 수 없는 먼 옛날, 어느 날 한 임산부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다가 배가 난파되는 사고를 겪게 되는데, 그때 무인도라 생각했던 이곳에 한 의문의 여자가 나타나 위기에 처한 그녀를 도와주는데요.
Gracias.
임산부 클라우디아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자의 도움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There's only me.
왜냐하면 그녀는 지금 한시가 급했기 때문이죠.
It's coming.
One more push.
이제 막 태어난 아기에게
It's a boy.
His name is Jacob.
제이콥이란 이름을 지어준 클라우디아. 그런데 그때
아직 한 발 남았다.
자신이 쌍둥이를 낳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클라우디아.
There's another baby. It's another boy.
I only picked one name.
하지만 그녀가 예상하지 못한 건 이거 하나만이 아니었으니,
May I see him?
클라우디아가 아이를 낳자마자
I'm sorry.
그녀의 뚝배기를 무참히 깨버리는 섬의 여성. 그리고 이 충격적인 일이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어느새 13년이란 세월이 흘러버렸고 클라우디아가 낳은 쌍둥이 형제는 어느덧 개구쟁이 소년이 되었죠. 그런데 그때 자신들의 사냥감을 스틸해버린 다른 사람들.
이에 쌍둥이는 가 아니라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자리요.
What's wrong?
왜냐하면 이 섬은 자신들 말고는 사람이란 존재가 없다고 지금까지 어머니에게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인데요.
They don't belong here. We are here for a reason.
What reason?
그렇지만 쌍둥이 어머니는 당황하지 않고
Come with me. Fight, they destroy, they corrupt, and it always ends the same.
그리고 때가 되었다고 판단했는지 쌍둥이에게 걸려있는 제약 하나를
I've made it so you can never hurt each other.
아이들에게 말해주며 그와 더불어 섬의 가장 중요한 비밀을 보여주게 되는데,
This is the reason we're here.
What's down there?
Light, the warmest, brightest light you've ever seen or felt.
다른 존재들로부터 오로지 이 빛을 수호하기 위해 존재하고 있다는 어머니.
A little bit of this very same light is inside of every man. But they always want more. Protected this place. But I can't protect it forever. It'll have to be one of you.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오로지 어머니 말만 듣고 자라왔던 쌍둥이 형제는 아 그렇구나 하며 늘 그렇듯 별 문제없이 어머니의 말을 새겨듣게 되는데, 어느 날 쌍둥이 중 검은머리 소년이 자신의 능력을 처음 발현하게 되면서 모든 일은 틀어지게 됩니다.
Hello. Will you come with me? I'd like to show you something.
아까 전 죽었던 쌍둥이의 친엄마 클라우디아의 영혼이 보이게 된 검은머리 소년은
Who are they? They came here 13 years ago.
자신들이 지금까지 몰랐던 진짜 진실을 클라우디아에게 듣게 되고,
You come from across the sea too. She's not your mother. I am.
자신을 속인 양어머니에 대한 증오, 그리고 섬 바깥에 대한 동경을 품게 됩니다.
Why do you have all your things?
They're our things.
당연하게도 검은머리 소년은 자신의 형제인 금발 소년에게 이 진실을 말해주고 같이 가자고 제안하지만
To the people.
Mother said...
She lied. She lied about everything. All of it.
Stop!
It was all.
왠지 고지식해 보이는 이 금발 소년은 오히려 그런 검은머리 소년을 쏘아붙였죠.
What are you doing? He's leaving!
그리고 이 둘의 싸움을 발견하고 말리는 양어머니에게 검은머리 소년은 진실을 폭로하며
There is another place across the sea.
양어머니를 몰아붙이는데,
You killed my mother. We don't belong here.
My love, you need to know this. You will never be able to leave this island.
애초에 이 쌍둥이는 섬에서 태어날 때부터 양어머니의 능력으로 많은 제약을 받게 된 것 같은데요.
Come with me.
No.
어쨌든 이에 분노한 검은머리 소년은 양어머니와 자신의 형제를 떠나 섬에 있는 그들과 부대끼며 살아가기 시작했고, 어느새 또 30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 귀여웠던 소년미는 세월에게 떨이로 팔아버린 검은머리 남성과 금발 남성. 아, 근데 참고로 검은머리 남성이 검은머리라고 하기엔 새치가 좀 많아 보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계속해서 검은머리 남자라고 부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가족의 연애 끊지는 않았는지 간간히 금발 남자와 만나던 검은머리 남자는 그들과 살아가면서
Untrustworthy and selfish.
And why are you with him?
드디어 섬의 비밀을 알아내었다고
I found a way off the island. There are very smart men among us. Places all over this island.
금발 남자에게 말해주었죠.
Come with me, please.
그렇지만 금발머리 남자는 이를 또 거절하는 건 물론이고 자신의 양어머니에게 쫄래쫄래 가서 이 소식을 곧바로 전달해버립니다.
What did he say to you?
Said he's finally found a way to leave the island.
결국 이 소식을 듣게 된 섬의 수호자인 양어머니는 검은머리 남자를 찾아갔고
How are you?
I'm worried.
검은머리 남자는 이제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지 자신이 찾아낸 그 빛, 섬의 원천과
Figuring out how to reach it took a very long time. This island from end to end, not once.
자신이 만들어낸 수레바퀴를 보여주며 이제는 정말 무인도를 떠날 수 있게 됐다고 말해줬는데
It's a wheel. I'm going to make an opening, and then I'm going to turn it.
이건 통안의 실수였습니다. 그 옛날 뚝배기 사냥꾼으로 이름 좀 날렸던 섬의 수호자는
I am so sorry.
쌀국수 뚝배기.
그가 만들어낸 모든 걸 파괴해버리는데요. 아니 근데 잠깐, 어째 그녀에게서
My name is John Locke.
그의 향기가 느껴진다.
It's time.
아무튼 검은머리 남자가 만들어낸 장치들과 검은머리 남자와 같이 지내던 그들을 모두 죽이고 다시 금발 남자에게 돌아온 섬의 파괴왕, 아니 수호자 양어머니는
You're going to protect it now. It's the source, the heart of the island.
What's down there?
Life, death, rebirth.
드디어 그토록 오래 기원하던 자신의 직책과 힘을
That you will protect this place for as long as you, then you'll have to find your replacement.
금발 남자 바로 제이콥에게 계승하게 되죠.
Now you and I are the same.
아, 근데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일부러 제이콥이 누군지 알려주지 않으려고 등장인물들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재밌지 않았나요? 아무튼. 그런데 사실 검은머리 남자는 실제로 드라마에서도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쌍둥이 중 누가 제이콥인지 알려주지 않는 영상 컨셉을 생각하기 전에 이름이 없으면 설명하기 불편하니까 검은머리 남자에게 민수라는 이름을 붙여주려고 했는데 구글링을 하다 보니까 로스트 미공개 영상에서 이 검은머리 남자는 베리라는 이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참 이름 생긴 거와는 다르게 very cute하죠? 예, 어쨌든 그렇게 며칠 후 이제는 정말 평범한 인간이 된 양어머니. 그런데 그때 양어머니를 급습하는 뇌진탕에서 깨어난 베리.
Why wouldn't you let me leave, Mother?
Because I love you.
하지만 통쾌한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지난 몇십 년간 자신이 쌓아왔던 것, 그리고 그래도 양어머니를 죽였다는 죄책감에 어찌할 바를 몰라하는 베리였죠. 그런데 이 상황을 발견한 섬의 수호자 제이콥은 베리의 패륜을 보고 분노에 타올라 어머니가 절대 들어가지 말라는 섬의 원천에 베리를 쳐 던져버리는데요.
You want to leave this place, brother? Then go.
그리고 또다시 뇌진탕에 걸린 우리 불쌍한 베리는 가서는 안 될 섬의 원천에 빠지게 되고, 결국 이 일로 인해 이 섬에서 블랙베리, 아니 검은 연기가 탄생하게 됩니다.